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소녀일우쌤입니다. 자, 이제 제가 앞으로 유튜브를 제대로 시작을 해보려고 이렇게 인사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저는 어떤 것들을 할 거냐면, 첫 번째로는 학교 생활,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학생들이나 선생님, 아니면 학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실 부분들을 좀 시원하게 빡빡 긁어드릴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딱 외모나 그런 부분에서 딱 느껴지죠. 체육선생님이에요. 체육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체육쌤이 알려줄 수 있는 체육의 꿀팁들, 스포츠의 꿀팁들, 기술적인 부분들, 아니면 뭐 경기 방법, 경기를 보는 요령, 알면 알수록 볼, 스포츠 경기는 볼수록 더 재밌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랑 다양한 레저 스포츠 활동, 제가 취미가 서핑이기 때문에 이런 서핑들에 관련된 정보와 뭐 그런 테크닉적인 부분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근데 테크닉적인 부분은 제가 사실상 많이 알려드리긴 좀 힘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제가 서핑을 아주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제 타는 영상 보면서 항상 현타가 와요. 맨날 뼈 맞고. 그래서 그런 잘못된 부분들을 좀 서로 공유해보고, 또 저보다 잘 타시는 서퍼님들은 또 피드백도 해주시고, 같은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뭐 그런 영, 제 영상을 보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거 두 개만 한다니까 저희 반 학생들, 저희 학교 친구들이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. 재미없다고. 개노잼, 핵노잼. 제 마음에 막 이렇게 막 쿡쿡 찌르고 갔어요. 애들은 이런 거 해달래요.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과자 몰래 먹기, 뭐 학생 괴롭히기, 몰카, 먹방, 에이에스엠알. 안 돼요. 저 먹으면 먹는데 살이 다 쪄가지고. 그래서 그나마 조금 학생들이나 다른 분들, 좀 남성분들이 좋아할 수 있을 만한 거. 제가 좀 게임을 좋아하고 게임을 오래 해서 그런 게임의 컨텐츠를 좀 하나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처음으로 게임을 접할 거는 롤인데, 롤 안에서도 롤토체스에 대해서 좀 다양한 테크 트리, 이제 시즌투가 넘어가면서 롤토체스가 좀 많이 대격변을 이루고 있죠. 저도 그 게임을 하면서 분석하고 이런 부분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, 그 다음에 마지막 대망의 컨텐츠가 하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
펭수가 요즘 너무 좋아서 팽아 만나보고 싶어요. 펭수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펭수와 까지의 컨텐, 캐릭터와 컨텐츠를 만들어내기에는 저 혼자서는 부족합니다. 대기업을 이길 수 없어요. 그래서 저 나름대로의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좀 재밌게 좀 어려운 부분들도 아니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좀 다양하게 풀어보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많이 좀 기대해 주시고요. 제가 이천이십 년에 제 목표는 되게 간단합니다. 일주일에 최소 영상 하나씩, 많으면 두 개에서 세 개까지도 다양한 정보들을 유튜브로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소녀일우쌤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이 목표 잘 지킬 수 있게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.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다양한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이만. 안녕히 계세요.